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의 팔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공간에서 살아가고 있고 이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보편적인 이치 속에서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 이치는 적용되어지고 그래서 보편적인 이치라고 말하고 우리는 그 이치를 존중하면서 그에 따라, 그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므로 기본적으로 선한 것이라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런 관점을 갖고 있죠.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창조 세계의 그 기본 원칙에서 지나치게 이탈되고 벗어나게 되어지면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적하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동일하게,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다 동일하게, 그럼 먹어야, 음식을 섭취해야 에너지를 얻을 수 있고 활동할 수 있으며, 물을 마셔야 목마르지 않고 생계를 위해서 일해야 그럼 어떤 소득을 얻을 수 있으며, 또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인간의 기본적인 도리를 우리가 지키면서 그 선을 적극적으로 의무적으로 행해야 사회 질서가 유지되면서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평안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예수 믿는 사람도 모든 사람이 공감하는 상식적인 행동을 하고 그 상식적 행동이 확장되기 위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배움을 추구합니다. 그럼 그 배움은 단 한순간만이 아니라 사실은 일평생 동안 우리에게 배움의 기회와 또 배움의 촉구들이 계속해서 요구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배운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변 환경에 대하여 이해하고 거기에 대하여 우리가 적응해 가고 또는 적극적인 의미로서 그 환경을 관리하며 또 적극적인 의미로서 주도해 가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래서 이러한 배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그 환경 속에서 우리 스스로 자립하며 독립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신앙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 사실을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멈춘 것이 아니라 자라야 됩니다. 자랄 수 있습니다. 자립하고 독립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신앙이 자라는 것, 자립하는 것, 독립한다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 기독교적인 용어로 바꾸어질 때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바로 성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성화의 일을 바로 성령께서 주도해 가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점점 거룩하게 바꾸어 가시는 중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라나고 있나요? 자라고 있습니까? 점점 거룩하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성화되어 가는 중입니까? 그럼 성령께서는 믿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자라나게 할까요? 어떻게 성장시킬까요? 성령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거룩하게 성화의 삶으로 그렇게 진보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을까요? 그럼 기본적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성화해 가는 이 과정에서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의 보편적 이치 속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성령께서도 바로 그 속에서 세상의 보편적인 이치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대부분 우리에게 역사하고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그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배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믿음의 사람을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성장시키시며 지금 성화시켜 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배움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문제를 배우는 것처럼 문제의 답을 찾는 것처럼 그렇게 단편적인 것이 아니라 참으로 풍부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하고 바로 성령께서 그들을 성화시켜 나가고 있는데요. 성화시키는 그 과정, 그리고 세 가지의 측면, 그리고 세 단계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성령께서 성화시키시는 그 첫 번째 측면, 첫 번째 단계를 먼저 우리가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지금은 이분이요, 연세가 있고 모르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생겼지만 젊은 시절에는 인기 있는 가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목소리의 담백함, 또 허스키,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고 조용한 노래를 부를 때에도 사람들에게 인기를 많이 얻었고 빠른 템포의 신나는 노래를 부를 때에도 사람들이 열광할 만큼 인기를 얻은 사람입니다. 이분이 그럼 회심을 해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목회자가 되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또 사역에 확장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신의 회심의 과정과 간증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신앙 고백하면서 또 아름답게 찬양도 하는 겁니다. 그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그분의 찬양을 들으면서 한편으로 모인 사람들이 기대를 하는 겁니다. 이 직전에 이분은 스타였으니까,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니까, 이분이 히트한 곡이 있으니까 그 곡도 한 번쯤은 부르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는데 부르지 않습니다. 절대로 부르지 않습니다.
그 가사가 자신에게 있어서 이제는 허용이 안 되는 겁니다. 밤을 찬양하는 가사, 하룻밤 즐기자고 하는 이 내용이 담긴 가사를 도무지 이제는 받아들이기가 힘든 것이고 그 노래를 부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인기가 급상승하고 사람들을 흥겁게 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사람들의 스트레스를 풀어주었던 그 대단한 인기곡, 그 노래를 그렇게 포기할 수 있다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는 의아심도 들겠지만, 그러나 그 결단에 대하여 내심 사람들은 감탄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빚진 자가 되었기 때문에 육신대로 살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전에는 빚진 자가 아니었고 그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노래를 불렀지만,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로부터 빚진 자가 되었으므로 말미암아 내 육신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즐기는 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이 노래를 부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러니까 육신대로 살지 않는 것, 내 좋은 대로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그렇게 느끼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은 바로 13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육신대로 라고 하는 말입니다. 육신대로라는 말은 자신의 노력과 의지대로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 말씀에 역설과 그 깊은 의미가 한 번 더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의 노력과 의지가 동기가 되어 노래를 부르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피땀 흘려 노력해서 이 노래를 부르지 않는 것이 그것만이 아니라 바로 빚진 자이기 때문에 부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빚을 졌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빚진 자라고 하는 말이 오늘 말씀에 영으로서라는 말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는 성화의 여러분 두 번째 측면, 그 두 번째 단계입니다. 어느 학교에 학부모 참관 수업이 있는데요. 한 아버지가 제일 일찍 와서 자신의 자녀가 공부하고 있는 그 교실 앞에서 창문으로 아이들을 바라보는 겁니다. 한 20여 명 그쯤 이상의 아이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열심히 선생님의 수업에 참관하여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다 다른 아이지만 그러나 또래이기 때문에 사실은 비슷하게 보입니다. 얼굴과 생김새, 모양, 모습, 공부하는 태도, 키도, 앉아있는 모습, 행동도 비슷하고 까만 머리에 눈이 촐망촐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외국 사람을 볼 때에도 다 비슷하게 생긴 것처럼 반대도 허용됩니다. 외국 사람이 우리를 볼 때도 다 비슷하게 생긴 것처럼 보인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비슷하게 생긴 거죠. 여러분, 이처럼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 앞에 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한 아버지는 비슷하게 생긴 그 자녀의 반 앞에 많은 아이들 앞에 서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이 한 아이의 아버지, 이 한 아이의 아버지는 바로 그 반의 아이들 중에 이 아버지는, 아버지의 자녀는 단 한 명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교실의 아이들이 모두 다 아빠라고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속일 수도 있겠죠. 그럼 예전에 군 부대를 순행하면서 여러분 군인과 함께 촬영했던 그 우정의 무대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거기 한 프로그램에 보게 되어지면 어떤 순서에 이제 어머니가 아들을 만나러 왔는데 무대 뒤에서 목소리만 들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소리를 듣고서 여러분의 어머니로 생각하는 장병은 무대 위로 올라오십시오 라고 하면 한 명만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수많은 사람들이, 군인들이 올라와서 우리 어머니가 확실합니다 하면서 우렁차게 대답을 하죠. 이렇게 무작정 아빠, 엄마라고 하는 그 소리 말고 아빠의 자녀는 아빠를 보는 순간 벌써 그 마음 속에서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아빠가 왔네. 아빠잖아. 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마음으로 먼저 말하는 그 아이가 바로 그 아빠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입술로 말하기 전에 먼저 그 마음 속에서 아빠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마음속으로 먼저 하나님을 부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고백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속에 나도 모르게 아빠라고 부르게 된다는 겁니다. 수동태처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이 내가 아빠의 자녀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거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14절 말씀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아빠라고 부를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우리 입술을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그럼 굳이 아빠라고 했을까? 우리 어색하죠. 아빠라고 하는 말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아바라고 했는데 사실 아바라는 말이 없어서 없는 말인데 다시 아빠라고 이렇게 고쳐 썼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아빠라는 용어가 어린아이가 철없이 부르는 용어로 제한되지는 않습니다. 친밀할 때, 친근할 때 아빠라고 하는 이 용어를 쓰는 것처럼 원어로서 우리에게 표현해 준 것이 바로 우리가 해석하여서 아빠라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 아빠라고 이렇게 부르죠. 아저씨, 선생님, 저기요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그럼 이것은 감히 아버지를 부르지 못하는 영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아버지를 부르게 하는 곳, 성령이 우리 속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성화의 세 번째 측면, 그 세 번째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넓은 밭에 일꾼들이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태양볕 아래에서 일꾼들이 일하니까 모자도 쓰고 목까지 내려오는 너울 같은 천을 두르고서 이런 편한 옷차림으로 장갑을 끼고 농기구를 들고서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합니다. 밭을 맵니다. 돌도 골라내고 풀도 뽑고 비와 바람에 쓸려가고 무너졌던 그 흙도 북돋아주고, 그럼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요. 그럼 그렇게 수많은 일꾼들 중에 그 속에 단 한 명 주인의 자녀가 있는데요. 주인의 자녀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깨끗한 하얀 옷을 입은 그 사람이 바로 주인의 아들입니까? 키가 큰 사람이 바로 주인의 아들일까요? 아니면 반대로 키가 작은 사람일까요? 일을 아주 잘하는 사람, 능숙한 사람이 주인의 자녀일까요? 아니면 일을 서툴게 하는 사람이 주인의 그 밭의 자녀일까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런 완전한 조건을 갖추지 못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주인의 자녀가, 밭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일꾼들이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한창 잘 자라게 되어지는 그 콩 모종이 있는데 그만 부러뜨려 버렸습니다. 그럼 일꾼도 그렇고 주인의 아들도 그렇고 모두 그 상황을 보는 순간 아이고 저걸 어쩌나 이렇게 그럼 가슴 아파 한다는 겁니다. 그럼 아픈 것은 모두가 다 똑같은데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일꾼은 미안해서 마음이 아프다면 그럼 주인의 아들은 그동안 아끼고 길러왔던 그 소중한 콩나무, 그 소중한 콩나무가 부러졌기 때문에 아프다라고 하는 차이점을 여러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하루 일과를 마치고 열심히 일하고 난 이후에 시간이 다 되면 일한 시간대로 일을 멈추는 사람은 일꾼이며, 주인의 아들은 어떻게 됩니까? 시간을 따라 참고하여 일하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농작물의 상황에 따라 일하는 겁니다. 비가 많이 오게 되지만 논밭에 나가서 물꼬를 트기도 하고, 비가 내리지 않으면 물길을 돌려서 농작물에 물을 대는 농작물의 상황에 따라 일을 다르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꾼은 당장의 품삯을 받을 수 있겠지만 주인의 아들에게는 당장에 돌아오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더 늦게까지, 더 많이, 더 열심히, 더 고생하며 일하는 사람이 그 주인의 아들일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주인의 아들은 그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품고 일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기 싫은데 할 수 없어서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합니까? 무작정 그냥 일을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밭의 주인의 아들은 그 주인의 자녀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내가 이 밭 주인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마음을 품고 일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17절 말씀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럼 밭의 주인의 자녀이기 때문에 더 많이 일합니다. 더 고생을 감수합니다. 더 힘든 일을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고난을 받으면서 일을 한다라는 겁니다. 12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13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여러분, 육신 자체가 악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을 지어주셨기 때문에 선한 창조로서 우리 육신이 악한 것이 아니라 선하지요. 그런데 연약하기 때문에 악이 우리 속으로부터 육체를 지배하여 육체적으로 발현시킵니다. 그러므로 육체는 제어돼야 되는 겁니다. 통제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절제되어져야 합니다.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육신의 우리 힘과 노력과 의지만으로가 아니라는 거죠. 바로 빚진 자의 마음이 나를 절제하게 한다는 겁니다. 내가 빚진 자라고 하는 그 마음에 성령이 바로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14절 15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뱉고 있는 이 소리와 말은 복식과 흉식, 호흡을 통하여서 목을 거쳐서 성대를 통해 여러분 발음이 되어 여러분 제 말 소리를 지금 여러분 듣고 계시죠? 여러분, 그런데 바깥으로 소리가 나오기보다 더 먼저 내 시선과 인식을 통하여 인지되어지고 내 마음이 먼저 안다라는 겁니다. 그럼 시선을 통해 마음으로 먼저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그럼 알아보게 된다는 겁니다. 말이나 우리 소리 그것보다 먼저 아빠로 알아보게 하는 여러분 그 마음에 성령께서 함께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16절, 17절 말씀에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곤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겉모습을 치장하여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죠. 태도나 내 마음의 자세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성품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여러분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의 본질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마음의 본질은 내가 아무리 수행한다고 하여 아무리 고행한다라고 하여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관계로서 여러분 재정립되고 새롭게 태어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가 되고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새롭게 태어나고 시작되는 것이며 바로 그때로부터 우리가 다른 본질과 다른 정체성으로 살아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바로 바뀌어진 내 본질, 그 마음에 성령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성화에 있어서 우리 육체 연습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은 아닙니다. 바로 육체 연습을 하게 하는 그 시작이 어디로부터 출발되었는가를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화에 있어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그것이 다 부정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입술로 고백하는 그 출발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느냐라는 것을 보라는 겁니다. 또한 성화에 있어서 여러분, 겉모습의 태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도를 바르게 하는 바로 그 동기가 어디로부터 출발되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근거해서 볼 때 신앙은 성령으로부터 출발하고, 그럼 그 성령의 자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바로 우리 마음이며, 성령이 우리 마음을 통하여 우리 육체를 변화시키며 우리 모양과 우리의 말소리, 소리, 태도를 바꾸어 가시는 것이 바로 성화되게 한다라는 말씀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빚지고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믿으십니까? 하나님께 빚진 삶임을 우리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바로 이 마음이 먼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빚진 자의 마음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네가 빚진 사람이지, 빚진 사람이지, 사랑의 빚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지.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며 지금도 우리 육체를 주님께서 제어하고 계셔서 우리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화나면 화나는 대로가 아니라 내가 빚진 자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말미암아 화를 누그러뜨리게 하고, 악을 그냥 악으로 갖고 싶은데 내가 빚진 자는 사실을 다시 상기시킴으로 말미암아서 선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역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심지어 아바, 아빠라고 부릅니다. 그토록 가까운 사이입니다. 바로 성령께서 여러분 이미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십자가를 보는 순간, 그럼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 예배당에 올라와 십자가를 보는 순간 아버지 하나님 부르지 않았습니까? 눈을 감고 손을 모은 순간 아바 아버지여 제 마음 아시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있는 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여러분 이 말씀입니까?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지 않으셨습니까? 성령께서 내 마음에 이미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여러분 부른 것은 여러분 알고 계시죠? 하나님도 그 사실을 알고 계시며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성령은 지금도 이 순간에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그 성령을 따라서 여러분 날마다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은 옷을 입는 겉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것으로 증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사실은 내 사회적 지위의 높음을 통하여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럼 그것으로 자꾸만 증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사실은 내 물질적 부요함과 성공 여부, 내 자녀가 잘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 사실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것으로 자꾸 증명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이며 여러분 그래서 천국을 부여받은 이 상속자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미 성령께서 내게 역사해서 여러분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위해 고난을 받고 그 사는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밭이라고 한다면 수많은 일꾼들이 이 세상에서 그 밭에서 열심히 일하는데 여러분 누가 자녀입니까? 내 것처럼 책임을 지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시간에 맞추어 그 일당을 받고 떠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 작물에 맞추어 그 밭의 상황에 맞추어 물을 주고 그늘을 주며 돌보고 아끼고 애쓰는, 더 많이 일하고 더 일찍 나오며 더 늦게까지 가는 바로 그 사람이 바로 그 밭의 주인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 이 사생의 삼터전 속에서 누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여러분 증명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사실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더 많이 수고하고 더 일찍 일어나며 더 늦게까지 일하는 바로 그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세상 앞에 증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에게 성령께서 우리 속에 있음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다. 어떻게 무엇을 선택하며 어떻게 판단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빚진 자의 마음을 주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관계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밭에 왔다가 그냥 떠나가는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 고난의 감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시는 성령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음을 따라 성령을 따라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